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코스피 파동 카운팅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코스피 파동 카운팅들을 보려고 합니다. 어, 물론 우리가 시월 십팔일에 봤었던 것과 같이 지금 나오고 있는 파동이 충격 파동들이 아닌 반등 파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드리면서 어느 정도 전체적인 흐름상 사파일 확률들이 크지 않겠냐라는 말씀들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큰 특이사항 없이 보이면서 기존에 왔었던 것과 같이 사파의 움직임들로 흘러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요 사파의 움직임들이 슬슬 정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코스피 파동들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코스피 삼십 분 봉입니다. 삼십 분 봉이고, 일단은 디테일하게 보았을 때 기존에 왔었던 것 같이 아직까지는 요 자리를 삼 다시 사파에 대한 고점들로 보고 있는데, 이것이 삼 다시 사파가 아니라 사파라 하더라도 이 뒤로의 움직임들에 대해서 하락하는 하락 파동들에 대한 주장들을 하고 있는 만큼 그에 따라서 요때가 일, 요때가 이로 보고 그 뒤로 나오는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그리고 나서 나오는 삼의 삼의 일, 삼의 삼의 이, 삼의 삼의 삼 정도까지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들이 됩니다. 그래서 구월 삼십일에 나오고 있는 요 파동들이 조금 더 삼각형 형태의 삼의 삼 다시 사가 있고 밀리면서 밀리는 위치를 삼의 삼의 끝, 그래서 요 자체를 삼 다시 삼, 그 뒤로 한 번 더 삼 다시 사가 나오고 밀리면서 삼이 정리가 되어서 요 자체를 삼, 그 뒤로 한 번 더 사파 나오고 밀리면서 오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하락 파동들이 정리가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기대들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사파건 삼 다시 사파건 상관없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은 오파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일, 이, 삼, 사, 오로 하는 움직임, 그 뒤로 파동들이 나왔을 때 이것이 일, 이, 삼, 사, 오로 쪼개지고 에이비씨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다섯 개로 쪼개지는 움직임들이 나온다면 요 자리가 사가 맞고 올라가는 충격 파동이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에이비씨로 보이는 조정 파동이 나오면서 이것이 삼 다시 사일 확률이 있겠구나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요 정도 자리에서 확실하게 하락 파동들이 끝이 나고 이제는 올라가는 상승 파동들인가에 대해서는 아직은 거론하기가 성급하지 않은가라고 생각들이 됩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A, B, C, D, E로 나오는 트라이앵글 패턴들이 좀 나오고 나서 밀리는 하락 파동들로 흘러가지 않겠냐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만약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것을 A로, 이것을 B로 보고, 그리고 상승하는 C파 또한 일, 이, 삼, 사, 오로 보이는 움직임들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만약 이 뒤로 더 양봉들이 붙으면서 요때 고점들을 돌파하고 밀리다가도 일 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양봉들이 붙으면서 요때 고점들을 돌파하고 그 뒤에 밀린다면 아, 요것을 가지고 얼추 에이비씨 조정 파동들이 끝이 나고 하락하는 오파가 시작되겠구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파동상의 움직임들을 디테일하게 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핵심적인 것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에이비씨디이로 나오는 트라이앵글 패턴이건 아니면 에이비씨로 나오는 조정 패턴으로 가던 어느 방향으로 보나 커다란 관점에 있어서는 하락하는 사파 그리고 조정 파동들에 있는 만큼 밀리는 하락 파동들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